형, 냉국수 너무 맛있어서 제일 먼저 먹었대요.
형, 아찌밥이래.
아짜?
아짜밥 어떤지 이번 테이블 한번 여쭤봐줘.
아짜밥은 근데 너무 애기가 드시고 계셔서 여쭤보기가.
아, 그래요? <laughs> 애기가 먹고 있어요?
예, 애기한테 제가 뭐라고 어떻게. 애기는 맛있나? 모르겠네. 애기가 얘기를 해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네.
또
맛있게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짜장, 냉국수, 김치밥이요.
우리 사이좋게 우리 그 주방을 다 파악하고 계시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고맙습니다.
저희 김해요.
김해.
김해요.
아, 김해 그 인제대학교 신흥부 유명한데.
<laughs>
인제대학교 학생이세요? 그 이만두 교수님.
나가지 말라니까.
아, 교수님 한 번씩 빼요.
<laughs> 나가지 말라니까. 안 나갔어. 안 나가긴 안 나갔어.
한 번 뺐어요. 음식 먹으러 한번 오라 그러세요.
진짜 너 어릴 때 같다.
2번 테이블 손님 가십니다.
근데 이거 크다.
세 명이, 어머, 세 명이 다 친구예요.
아니요, 여기
38,200원 나왔습니다.
그래, 저기는 한자 크다.
여기는 이틀 차이 나요.
세상에. 어머머머머, 이목구비가 어떻게 이렇게 또록또록합니까 벌써. 엄마 닮아서 똑같다, 그죠? 아이? 눈매하고 완전 닮았어요, 눈이. 눈하고 너무너무. 어머 세상에, 네가 본 사람 중에 제일 크지? 태어나서 제일 크나.
진짜 진짜 형만 본다, 형만. 형 놀래요. 아니, 놀랜다고.
안 놀래, 안 놀래죠.
어느 정도 개월이 지나고 해야지 그렇게. 경기 이렇게 잘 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데 그냥 계속 하고 싶은 거야. 왜냐면 하루 하던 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인터뷰 질문, 귀여움 있는데 못하고 여기 매일 앙 이거 해야 되고 하는데 못하니까 약간 지금 뭐가 왔어 지금. 좋아, 좋아, 좋아. 계속 그걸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오자마자 형 먼저 온다 온다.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감사합니다. 카드 받았습니다.
싫어?
입니다.
좋은가 봐.
고맙습니다.
와, 이거 어떡하려고, 어머, 어떡하려고 그래.
표정 봐.
가서 어버이날 잘해라.
표정 봐.
엄마한테.
진짜.
봐봐, 이제 우리 애기들한테 모른다 좋은 추억이 되겠지 뭐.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엄마도 친구고.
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브레이크 타임.
그래.
Fall in this bitch transfusion with the drip drop. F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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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w.
Kippy, tibbity, oh wait, no, kippity, I see you with activity. I wish you that can dig me. LG.
시작됐다. 필이다 필.
릴레이시죠?
반복됐던 기나긴 나 속에 버려진 내 자신을 나는 없어 그리고 또 내 조차 없어
경백형. 이런 노래 하나 만들어줘 민호아 형. 어? 형이 좀비랩 개발했었는데 좀비랩.
룰렛
좀비랩.
좀비랩?
그들은 널 죽었다고 말했지만
좀비랩.
다시 살아나는 생존의 힙합맨.
생존의 힙합맨.
1, 2, 3, 1,
2, 3.
우리 저기 단합대 한번 가야 되겠다.
버려진 내 자신을 본
수저통 체크해보세요.
수통.
이렇게 젓가락 부족, 젓가락 부족.
아, 설거지가 제일 여유로운 시간.
손님 오십니다.
자, 오장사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청결!
반가워.
어서 오세요. 두 분이세요? 여기. 안녕하세요. 네 분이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
공주님들.
야, 공주님 머리띠를 너무 예쁘게 하셨네.
4번 테이블.
튀김 떡볶이.
네, 미디움 하나.
네, 그리고 가락 냉국수 하나랑.
냉국수 하나. 맛있게 드리겠습니다. 4번 주문이요.
주문이요.
자, 4번 주문 쿼트로 미디움 냉국수 김치밥 있습니다.
네.
자, 골고루 하나씩 가주세요.
쌉답 뚜뗌.
청결.
청결.
사랑.
가득.
가득.
정성.
가득.
바른.
자세.
맑은.
정신.
기술.
배워야 돼.
배워야 돼.
울지 말아요.
미워하지 않아요.
예. 4번 미디움이요.
벌써?
야, 까뚜로 떡볶이가 외치는 게 없구나. 그치?
까뚜로.
아, 그거구나. 미안하다. 하도 안 해가지고.
김치밥이 피었습니다.
아, 저기.
자, 5번에 김치밥 하나요.
본사, 저기. 피오 자꾸 저 노래 부르기 전에 제 눈치 봐요. <laughs> 쑥스러운가 봐요.
자, 좀 진지하게.
자, 지금부터 우리 강 셰프님이 니가 가라 냉국수 살려주실 겁니다.
보고 배우겠습니다, 셰프님.
자, 큐.
자, 오픈 테이블.
네.
아주 맛있게 면이 잘 삶아졌습니다. 네가 가라 냉국수.
오.
꽈뚜로 나가버리고 김치밥이 어서 오세요. 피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가 가라 냉국수.
주문 가능할까요?
니가 가라. 비비 가락국수.
국수를 시키자. 국수. 국수?
냉국수.
니가 가락국수 요거 하나랑 가락국수랑
네. M 하나, 국수 하나.
국수 한 개. 뜨뜻한 거 많이 들어놔. 국수 따뜻한 거 한 개, 두 개, 세 개를 동시에 나갈게.
네,
이렇게. 그래서 이거 냉국수 따로 한 개 나가고.
예,
그지? 예. 삼동씨.
냉이랑 온이랑 원래 잘 그 동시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냉이랑
예. 차이가 많이 나. 네 개, 네 개 갈까요?
아, 근데 천천히 하셔도 돼요.
네 개 도전 그냥.
도전.
그러면 국수 한 개, 두 개, 냉국수까지.
세 개, 네 개인데 하나는 오, 도전.
도전 아닙니다. 됩니다. 됩니다.
됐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냉국수입니까?
예, 냉국수입니다.
이거 자, 같이 나갈게요. 자, 동시에 4개 나간다고 좀 꼭 기다리세요.
누구한테요?
예?
누구한테 동시에 4개 나간다고 전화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요.
예.
됐습니다. 갑시다.
비빔도 있어요, 국수. 아시죠?
가락국수랑
햄 하나, 국수 하나. 아시죠?
네.
아닙니다. 비빔 일단 잠깐만.
일단 이거 국수부터 나가고요.
예, 냉 맞죠?
예.
예. 이 한 방에 그대로 떨어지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예.
온국수 4개 나오는 거죠?
예, 온국수 4개요.
예.
그냥 사이다 3개 준비.
온국수 3개, 냉국수 하나요, 지금. 2631 됐습니다.
갑니다.
2631. 자, 가락국수의 혁명. 예.
자, 네가 가락국수 맛있게 드십시오.
뭐지? 맛있다 이거.
매워?
맵다.
요리 잘한다. 요리 잘해. 맛있다.
자기도 나중에 이렇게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2번, 6번 가세요. 3번 제가 갈게요.
가락국수 나왔습니다.
냉국수 시키셨죠?
너무 팬이라.
예, 여기 있습니다. 니가 가라!
네가 가락국수 나왔습니다.
냉국수 나왔습니다. 예.
먹어보고 매우면 조금
국수 잘 먹네. 맛있어요. 안 뜨거워?
먹어봐.
먹어보고 매우면 조금 있다가 짜장인데
꼬꼬 그만 보고 이제 TV 꼬꼬 나중에 보자.
밥
밥 오면 먹을 거야?
오면은 엄마가 안 보기로 했잖아. 그치?
거기다 씻어. 어, 감사합니다. 주스도 먹어.
어디에요?
뭐가 없어?
안녕.
꼬꼬 그만 보고 이제 음료수 짜다. 면은 맛있는데.
면 많이 쓰세요?
네, 면 맛있는데 근데 국물이 짠 것 같아.
국물이 좀 짜요? 아, 제가 바로 저기 온국수 국물이 좀 짜다 하십니다.
예. 진짜로?
네.
좀 진짜? 그런 얘기를 하셨어? 처음 이런 얘기 처음 아니야?
2번 비빔.
처음 어디서 몇 번에 사는데?
몇 번이에요?
1번 테이블.
1번에서.
저기 온국수 국물이 좀 짜다 하십니다.
진짜.
야, 우리만 짠 거 아니야?
네.
우리만 짤 수도 있어.
육수가.
자, 맛있는 네가 가라국수, 네가 비비 바라국수입니다.
2번이요?
2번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4번?
네.
6번, 1번 다.
안 짠데.
아짜.
나는 딱 괜찮겠다. 이게 뭐 양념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안 짜죠? 견디 맞죠? 예, 안 짜지? 국수가 좀 짰다고요.
여기요, 여기.
아이고. <laughs> 일부러 이리 한번 와봤는데 알면서도. 예. 공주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자, 윙크 한번 보자, 윙크. 어떻게 하는지. 어이구, 잘한다. 공주님 4살이네.
아, 네.
어떻게 하는지. 딱 보면 알지. 2살이고.
맞아요.
2살 터울이네. 국수가 조금 짜던가, 얘.
면은 괜찮던데.
면은 괜찮고, 육수가.
저희 입맛이 애들 입맛에 맞춰져 있어가지고.
언제 심심하게 드시니까.
그럴 수도 있어.
이수근 씨.
예.
그 일본 그 갔잖아요.
네.
그래서 좀 짜다란 그 컴플레인 있어가지고 조금 우려를 했는데 이제 아이 입맛에 이렇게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순간적으로 이렇게 좀 짜게 느껴진 것 같아요.
네네. 아, 배려가 그래도 좋으시네. 말씀 너무 예쁘게 잘해주시네요.
예, 그래서 아마 평균적으로는 괜찮을 거다.
예.
이제 그런 어떤 뉘앙스의 말씀.
냉국수를 하나 서비스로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해서 한번 드셔보시라고.
시원하게.
네, 시원하게 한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예.
예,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이수근 씨가 다른 테이블 안 들리게.
예.
자신 있습니까?
나가서 뭐라고 얘기하면 서비스요!
이제 당신은 이제 우리 강식당 특공대입니다.
이라고 조용하게. 알겠습니다.
당신은 특수 임무를 맡은 임원이에요.
알겠습니다. 임원이야, 임원.
임원 아닌데.
요원.
요원. 제일 중요한 건 제일 요원은 다른 테이블에 1도 안 들켜야 돼.
예.
서비스 나갔다는 거 알려드리면 안 돼.
네네네.
어? 국수가 좀 짰다고요.
여기요, 여기.
아이고.
알았지?
예, 가다가 걸리는 느낌 나면은 제가 먹겠습니다. 제 건데요 이러고 그 테이블에 자연스럽게 앉겠습니다. 예.
아니, 수근아 진짜 너무 좋은 아이디어야. 이수근 씨 thank you.
아, 아닙니다. 근데 이것도 짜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이까지 짜다.
네. 그럼 물을 한 컵 떨어드리겠습니다.
아니, 우리 테이블 가족 여러분들이 올 여름 더울 텐데 좀 시원해지시라고.
무슨 냉장고 선물해 주는 것도 아니고 <laughs> 냉국수 하나 서비스 주면서.
티 안 나게 다른 테이블 너무 감사하다고 그냥. 시원하게 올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라고.
자, 냉국수 났습니다. 맛 좀 이렇게 달래시라고 이렇게 또 우리 좀 시원하게 나시라고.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잘했어. 아, 서비스 너무 잘 들었네. 어, 너무 잘했네. 아, 다 서비스 한 거 들을 거네.
이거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다. 나 오늘 입덧 안 하는 거 아니야? 너무 잘 먹는데?
오늘부로 행복 시작?
파르페 나왔습니다.
엄청난 사이즈야.
터지겠다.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천천히.
어디가? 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뛰면 안 돼요.
자, 오늘 마지막 손님 가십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잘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 그래도 오늘 장사 일단은 뭐 맛이 있든 없든 칭찬 받다 안 받다 일단 사고 없이 일단 오늘 하루도 예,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쌈쌈쌈 사랑으로 쌈쌈쌈 행복으로.
잠깐 가사 틀렸어요.
빠르게 둘, 둘, 셋, 넷. 쌈쌈쌈 사랑으로 쌈쌈쌈 행복으로 쌈쌈쌈 정성으로
헤매인다고요? 헤매이는 강식당.
이거 제일 재밌는데? 헤매는 거 나쁘지 않네. 퇴근합시다.